게으른 자는 길에 사자가 있다, 거리에 사자가 있다. 사자가 있다는 말이 뭐예요? 무섭다라는 뜻이잖아요. 무서워서 못하겠다라는 얘기예요. 밖에 나가지를 못하겠다는 거예요. 밖이라는 것은 정말로 집 밖을 의미하기도 하겠지만 자기가 하지 않던 어떤 새로운 일도 얘기하는 거거든요. 자기가 그어놓은 경계선 바깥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런 어떤 것에 대해서도 모험하지 않는 것, 게으른 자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새로운 일을 하고 새로운 일을 시도하고 그러면서 자기 일을 더 좋게 개발하려고 하는 그 사람에게 부귀와 명예를 얻는 은혜를 주시거든요. 네가 자기 일에 열심 있는 자를 보느냐, 이런 사람은 왕 앞에 서고 천한 자 앞에 서지 아니하리라, 그런 말이 있어요. 자기 일에 열심 있는 자가 곧 뭐냐면 새로운 일을 계획하고 꿈꾸고 똑같은 음식 장사를 해도 조금이라도 더 맛있게 해보려고 노력하는 것, 새로운 레시피를 개발하는 것. 제가 약국에서 30년 동안 약국을 했지만 그곳에서 언제나 손님들이 저한테 물어보는 것을 가지고 질문을 갖고 연구하고 했잖아요. 이런 것을 하나님이 참 잘 봐주시는 것 같아요. 감사하게도. 감사하게도 제가 대학원을 나온 것도 아니고 박사학위를 받으려고 어떤 절차를 밟은 것도 아닌데 제가 중앙대학교에서 약학 명예박사를 받았잖아요. 하나님께서 저한테 상으로 주셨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제가 책을 쓸 때도 네가 박사야? 네가 석사야? 네가 쓴 책을 누가 보겠어? 그런 목소리가 제 안에서 계속 있었거든요. 근데 제가 모르겠어. 그냥 노느니 뭐해. 뭐라도 하나 해보는 거지. 뭐라도 하나 해보는 거지. 그러면서 제가 책을 썼고, 그런 마음으로 제가 유튜브를 진약사톡, 제 약사 채널 톡 있잖아요. 채널. 그거를 했었거든요. 제 약국 조제실에서 영상을 찍기 시작했고, 그냥 무료로 사람들한테 이 정보를 제공해 주기 시작했었거든요. 그게 하나님이 보시기에 길에 나간 것, 사자가 있어도 길 밖에 나가본 것, 거리에 나가본 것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게 제가 유튜브를 찍으면서 그랬거든요. 이 못생긴 얼굴 누가 보면 어떡하지? <laughs> 사람들이 봐줘야 되는데도 보면 어떡하지 하는 두려움이 있었고, 또 한편으로는요, 아무도 안 보면 어떡하지 또 그런 게 있었어요. <laughs> 둘 다가 두려움이잖아요. 정반대잖아요. 아무도 안 봐주면 그러면 괜찮잖아. 근데 아무도 안 봐줄까 그러면은 보람이 없으니까 그게 또 무섭고, 누가 또 보면 어우 부끄러워서 어떡하지, 그게 또 고민이고, 이런 게 길의 사자, 거리의 사자인 거예요. 무서워서 뭐 새로운 일을 사실 우리가 잘 못하는데요. 그런 거를 해야 하나님이 그 지혜로운 자, 잘했다, 충성된 자다 이렇게 말을 해주시는 것 같아요.